자, 그랜드 세프트 오토 파이브. 이 게임 그냥 게임이 아니잖아요. 거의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됐는데 대체 어떻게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최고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을까요? 오늘 그 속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일단 뭐 압도적인 숫자부터 보고 가시죠. 천억 달러. 네, 천억 달러요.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. 웬만한 블록버스터 영화 시리즈 전체 수익을 그냥 훌쩍 뛰어넘는 말 그대로 역사상 가장 성공한 엔터테인먼트 상품 중 하나라는 거죠.
근데 어떻게 십 년 넘게 이 인기가 식질 않았을까요? 뭐 그래픽이 좋아서? 스토리가 좋아서? 물론 그것도 맞지만 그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돼요. 그 핵심 비결은요, 바로 어떻게 플레이하는가, 즉 게임 플레이 그 자체의 설계에 있습니다. 아주 혁신적이었죠.
이 게임이 얼마나 대단한 유산을 남겼는지 이해하려면 먼저 이 게임에 믿기지 않는 생명력부터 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.
지티에이 파이브의 이 생명력, 이건 진짜 독보적이에요. 한번 보세요. 무려 삼 세대에 걸친 콘솔에 계속해서 나왔어요. 이건 단순히 우려먹기가 아니고요. 십 년 넘게 이 게임을 계속 화제의 중심에 두겠다는 아주 치밀하고 무서운 전략이었던 거죠. 덕분에 새로운 플레이어들이 계속 들어왔고요.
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고들어 보죠. 게임 플레이의 첫 번째 혁신. 바로 주인공은 한 명이어야 한다는 아주 오래된 규칙을 그냥 시원하게 깨부숴버린 겁니다.
그러니까 이 게임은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는 그런 만능 주인공 공식을 과감하게 버렸어요. 대신에 각자 전문 분야가 아주 뚜렷한 세 명의 캐릭터로 역할을 나눈 거죠. 작전 설계의 달인 마이클, 운정의 신 프랭클린, 그리고 뭐 브레이크가 고장난 행동대장 트레버. 이걸 통해 플레이어는 그냥 한 명의 캐릭터를 조종하는 게 아니라 완벽한 한 팀을 지휘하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. 느낌이 완전 다르죠?
그리고 여기서 진짜 천재적인 한 수가 나옵니다. 바로 이 세 명을 미션 중간에도 그것도 실시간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든 캐릭터 전환 시스템이에요. 이게 왜 그렇게 대단하냐면 단순히 캐릭터만 바꾸는 게 아니거든요. 게임의 미션 설계라는 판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 놨기 때문입니다.
자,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세요. 내가 마치 영화 감독이 된 거예요. 마이클로 빌딩에서 줄 타고 내려가다가 아, 지원 사격이 필요해 싶으면 바로 프랭클린으로 바꿔서 저격총으로 지원하고 탈출할 땐 바로 트레버로 바꿔서 헬리콥터를 모는 거죠. 이 모든 걸 플레이어 한 명이 다 하는 겁니다. 이건 이전 게임들에선 정말 상상도 못했던 말 그대로 한 편의 블록버스터 영화를 직접 만드는 경험이었어요.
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 제작진은 단순히 캐릭터를 나누는 걸 넘어서 각자의 개성과 특기를 게임 플레이에 아주 직접적으로 녹여내고 싶어 했죠. 그래서 나온 게 뭐냐? 바로 각 캐릭터의 플레이 스타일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버리는 특수 능력입니다.
보세요. 마이클은 영화 매트릭스처럼 시간을 느리게 만드는 bullet time으로 진짜 신들린 사격 전문가가 되고요. 프랭클린은 드라이빙 포커스로 말도 안 되는 운전 실력을 보여주죠. 그리고 트레버는 뭐 아시겠지만 그냥 광란 상태가 돼서 다 때려 부수는 겁니다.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캐릭터의 성격이 그냥 배경 설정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게임을 풀어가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기술이 된다는 점이에요.
자, 지금까지 얘기한 이 모든 탄탄한 싱글 플레이 혁신들 있죠? 세 명의 주인공, 캐릭터 전환, 특수 능력. 이게 다 사실은 더 큰 그림을 위한 완벽한 밑그림이었습니다. 바로 이 게임의 진정한 유산이자 지금 이 순간에도 돈을 쓸어 담고 있는 괴물, 지티에이 온라인을 위한 거대한 발판이었던 거죠.
지티에이 온라인의 목표는 아주 심플해요. 여러분은 이제 스토리를 따라가는 배우가 아닙니다. 직접 여러분만의 사업, 좀 더 정확히 말하면 거대한 불법 사업 제국을 건설하는 씨이오가 되는 거죠.
물론 처음부터 거물이 될 순 없죠. 처음엔 진짜 소소한 심부름 같은 걸로 시작해요. 하지만 게임은 항상 저 멀리 더 큰 목표를 보여줍니다. 바로 초반에 벌던 돈과는 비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돈을 만질 수 있는 습격 미션이죠. 너도 노력하면 저렇게 될 수 있어 라는 이 명확한 성공의 사다리. 이게 바로 플레이어들을 계속해서 달리게 만드는 핵심 동력입니다.
그렇게 번 돈으로 뭘 할까요? 당연히 재투자죠. 처음엔 내가 직접 발로 뛰면서 화물을 나르지만 돈을 모아서 벙커도 사고 불법 공장도 차립니다. 그러다 최종적으로는 이 모든 사업을 알아서 굴려주는 나이트클럽이라는 걸 손에 넣게 돼요. 바로 이 순간 플레이어는 현장에서 뛰는 행동대원에서 가만히 앉아서 돈이 들어오는 걸 지켜보는 범죄 제국의 회장님으로 거듭나는 겁니다.
바로 이거예요. 투자하고 확장하고 더 큰 보상을 얻는다. 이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중독적인 순환 구조. 이게 바로 수백만 명의 플레이어들을 거의 십 년 동안 로스산토스라는 도시에 묶어둔 마성의 시스템인 겁니다.
자, 이제 다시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이 전체 그림을 한번 보죠. 이렇게 겹겹이 쌓아올린 혁신적인 게임 플레이가 어떻게 그냥 잘 만든 게임 그 이상을 만들어냈는지 이제 좀 보이실 겁니다.
결국 지티에이 파이브가 게임 역사에 남긴 유산은 아주 명확해요. 게임을 한 번 만들어서 팔고 끝내는 시대를 저물게 하고 게임이 끊임없이 진화하고 확장하는 서비스가 될 수 있다는 걸, 그리고 그게 얼마나 강력한지를 온몸으로 증명해낸 거죠. 말 그대로 업계의 판도를 바꾼 게임입니다.
그래서 오늘 이 긴 이야기에서 딱 하나만 기억하셔야 한다면 바로 이겁니다. 지티에이 파이브의 이 전설적인 성공은요, 결국 플레이어의 경험을 어떻게 혁신할 것인가에 대한 집요한 고민에서 나왔다는 거. 제작진은 단순히 클리어해야 할 게임을 만든 게 아니에요. 플레이어들이 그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세계를 만들어낸 겁니다. 이렇게 게임 플레이 자체에 대한 집요한 혁신은 이제 하나의 거대한 산업 표준이 됐죠. 그리고 십 년 동안이나 정상을 지켜온 이 거인을 보면서 우리 모두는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. 십 년간의 완벽한 지배, 과연 그 다음은 무엇일까요?